아, 그런 부분이 있군요.
에, 뭐 이런 게 있고 형은 또 예, 예성이 형은
역시 노래를 잘하니까. 어, 예성 씨는?
어, 저는
내가 이런 건 일 등이다 이런 거.
음, 요즘 뭐, 뭐 그림 그려요?
저요?
예.
어, <laughs> 아니요, 그림 안 그리고요.
아, 뭐죠?
예.
어, 아, 뭐, 어, 저는 뭐,
<laughs> 어, 진짜 그림 엄청 잘 그릴 것처럼 오늘 패션을 하고 와가지고, 어.
밥 형님인 줄.
뭐 일 등 많이 있죠.
예.
뭐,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지금 뭐 모자 얘기하셨는데 뭐 패션에도 관심이 많고요.
예. 아, 패션.
예, 그리고 예, 뭐,
어. 패션은 내가 일 등이다, 멤버들 중에. 어.
어, 옷 잘 입어요.
뭐 쨍한 거라고 얘기하면 저는 팀에서 노래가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아.
어, 노래 일 등이죠.
예, 외모는
예.
아, 외모.
잘 모르겠고요.
어.
아니야, 외모도 일 등이야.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면 진실성 없어 보이잖아요.
아, 외모도 일 등. 어, 다 일 등, 다 일 등.
아니, 근데 진짜로 저는 예성이 형 눈이 진짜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이쁘네요.
사실 제가 데뷔할 때까지만 해도
어, 예.
음.
아, 되게 많이 고민했었어요. 그때는 저 같은 눈이
어.
한 번만 만져봐도 돼?
좀 유행이 아니어서, 아, 아,
어.
예.
유행이 아니어서
어, 눈 뜨고 있는데 만지네요.
아, 예, 예.
예, 대단합니다.
아, 만지고 싶어.
어.
회사에서 예, 쌍꺼풀 수술을
어, 어.
아, 진짜로?
어, 아, 한번 저, 아니 저는 데리고 갔었어요.
그리고 약간 제, 제의가 있었어요?
쌍꺼풀 수술 때문에.
어, 진짜?
음.
근데, 어.
예, 눈이, 눈이 너무, 어, 거만하다.
<laughs> 아, 눈이 그만하다.
<laughs> 예, 눈이 거만하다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만 눈이 너무 거만하다 그래서 어,
어. 아, 근데 그때 쌍꺼풀 안 하길 진짜 잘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예.
근데
지금 눈이 너무, 어.
지, 예.
예, 감사드리고 있어요.
트렌드에 지금 딱 맞아.
그 저는 그때 사실 하고 싶었어요. 예, 그 원빈 씨나 뭐 이렇게 쌍꺼풀 지-, 저희 멤버들도 쌍꺼풀 이렇게
어. 음, 음, 음.
동해 형이나
친-, 친구들 있으니까,
진하고 이쁜 눈이 많아요.
시원이 형, 예.
어.
뭐 희철 형도 그렇고 시원이도 그렇고
어.
희철이 형.
예, 되게 많은데 아, 하고 싶었는데 어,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어, 꽃사슴 같은 눈망울을 갖고 싶었었어요.
어, 어, 어.
음.
예, 근데 오히려 거기 의사 선생님께서 하지 말라고.
음, 음. 아, 안 하는 게 낫다.
예, 흔한 눈이 아니니까
음, 음.
음.
어, 이런 눈이 유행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맞아.
야, 근데 그분이 정확하게 말씀하셨네요. 그런 눈이 이제 유행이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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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쌍꺼풀 없는, 어, 굉장히 매력적인데, 일단은 외모, 어, 그리고 노래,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외모는 저희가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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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좀 부탁드릴게요.
외모, 노래.
우리 예성 씨도. 예.